여기는 왓쿠디 따오라는 곳이고요. 개들이 이렇게 개들이 개 주변을 막 포위하고 있어요. 아, 나 진짜. 쟤들은 입 근방이 시커매요. 그래서 아, 뭔가 좀 접종도 안 한 애들 같은데 왜 그 이렇게 태국은 길가에 개들이 많을까요? 물론 방콕은 별로 없었거든요. 이렇게 많은 이유가 불교에서는 그 환생을 하면 사람이 개로 환생을 한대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딱 볼 때, 아, 저 개는 전생에 사람이었을 거야. 그러니까 사람 대하듯이 밥도 주고 물도 이렇게 떠, 떠난 길거리에 놓고 빵도 놓고 이렇게 해서 살 수 있게 좀 해주는 거죠. 근데 이제 저 개들이 문제를 많이 일으키는 게 방콕에, 아, 태국의 개들 좀 싸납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후추 가스 같은 거 스프레이 이런 거를 이제 뿌리 갖고 다니는 분들도 계세요. 여행 유튜버 분들도 계세요. 그만큼 이제 싸놨고, 싸놨다는 게 뭐예요? 이제 문다는 얘기잖아요. 제가 또 이제 개한테 물렸던 산 증인이잖아요. 다리가 좀 아직도 이러거든요. 제가 개한테 물린 게 육 개월 전인데 육 개월 동안에 아직 낫, 낫지 않았어요. 안 나은 게 문제가 아니라 이건 죽을 때까지 갈 것 같아요. 이렇게 개한테 한번 물린 사람들은 트라우마가 생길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저는 개 보면 너무 좋아했던 사람이거든요. 귀여워서 이렇게 안아주진 못해도 뭐 병기는 올 수 있으니까. 근데 이렇게 한번 물리고 나니까 개만 봐도 움츠러들고 피하고 싶고 그런 사람이 되는 거죠. 근데 여행하던 사람들 보면은 그런 경우들을 많이들 겪나 봐요. 한 번씩은. 그러니까 안 물려본 분들은 몰라요. 안 물려본 분들은, 분들은 아, 개가 있으면 돌아서면 안 되고 그냥 뭐 뒷걸음치고 막 이렇게 눈을 마주치지 말고 막, 아, 눈을 마주치라 그러나 하여튼 그렇게 하면 된다고 하는데, 실전에서는 정말 개들이 그냥 죽을 둥 할 둥 막 달려와요. 특히 제가 저를 물었던 터키 개는 늑대를 물어 죽인다는 그런 개, 개거든요. 뭐 뒷걸음치든 앞걸음치든 개들이 사람을 그냥 보고 이렇게 돌진하는 그런 개들입니다. 그래서 그런 게 전혀 안 통합니다. 바람이 너무 좋아. 아, 진짜. 이 나무에, 와, 이거 그거 아니야? 스윗, 스윗 머시기? 아, 따, 딸 수 있을 정도의 높이에요. 사모작을 하는 나라다 보니까 이렇게 뭐가 하나 심어 놓으면은 생겨서 주렁주렁 생겨, 주렁주렁. 야, 이게 한국에서는 전혀 있을 수 없는 일인데, 물론 이제 가지치기를 안 해서 그런 것도 있겠는데, 와, 이렇게 큰 게 주렁주렁 달려있네요. 야, 이거는 무슨 로마 유적지에 있는 것 같은데. <laughs> 터키에서도 본 것 같기도 하고, 아치의 모양이 좀 다르긴 한데 어떻게 보면 이슬람에 있는 그런 이렇게 하, 하트, 카드 놀이 할 때 포커의 하트 같은 그런 모양새잖아요. 아, 아, 그가 아치가.
독특하네요. 다 섞인 건가 진짜? 뭔가 옛날에 교회의 모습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제단이 저쪽에 있고 여긴 다 뭐 자, 자석들인가? 아, 여기 또 이렇게 꽃을 이렇게 놓고 갔네 누가. 근데 아무리 봐도 이거는 불교 유적지라는 느낌이 전혀 안 들어. 아니, 지금까지 이런 불교 유적지를 저는 본 적이 없거든요. 아, 전혀 모르겠어. 이건 제가 배경 지식이 너무 없는 것 같은데. 와, 이거 장난 아닌데? 이게 <laughs> 요즘 뭐 폐허가 <laughs> 이거는 원폭을 맞았나 봐요. 근데 이거 진짜 나뭇잎이 진짜 독특하다. 어떻게 이렇게 나뭇잎이 독특할 수가 있지? 아니, 이거는 진짜 뭐야? 왜 이런 거야? 그러니까 제가 딱 생각하기에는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땅이 지반이 침하면서 이게 내려앉은 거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근데 아무리 봐도 이거는 불교에서 이런 모양을 본 적이 없는 것 같아. 이슬람도 아닌 것 같은데 양식으로 볼 때는 약간 교회 느낌 나지 않아요? 교회 이렇게 딱 해놓고 여기다가 이제 조각 같은 거 만들어 놓고 붙여놓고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은 느낌도 막 들고. 요것도 요 탑도 심지어 심지어 이 탑도 지금 약간 기울었어요. 이게 약간이 아니라 그냥 주저앉아 버렸어요, 한쪽으로. 그래서 윗부분이 넘어간 것 같아요. 이건 인간의 힘으로 한 건 아닌 것 같고, 그쵸, 인간이 누구, 누가 누를 수도 없는 거잖아 이거는. 요 탑도 와, 여기 그냥 버려진 곳이라고 생각이 될 정도로 어, 입장료도 없고. 근데 이거 진짜 되게 운치 있다. 뭔가 모르게. 이거를 관광지화를 안 한 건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이런 표시도 있고 앉지 말라고 하잖아요. 보존을 하기 위해서. 딱히 뭔가 할 건 없는데, 야, 씨, 그냥 새만 앉아있네. 이처럼 좀 더 드라마틱한 건물이 있습니다. 와, 이건, 야, 이건 들어가도 되나? 이건 진짜 와, 이렇게도 들어가고 이렇게도 넘어가고 그냥 두 가지가 이렇게 어떻게 보면 약간 커브 그리듯이 수학적으로 뭔가 포물선을 그리듯이 누워버렸어요. 이 모양새는 옆에서 보면 좀 더 리얼한 것 같아요. 그쵸? 옆에로 이렇게. 내가 놀랐어. 오, 진짜 어메이징 타일랜드인데?
어떻게 원형 유지되는 게 너무 신기해요. 일단 아래도 타일을 이렇게 깔끔하게 해놓은 거 보면은 관광지화 시킨 것 같은데, 여길 또 제단으로 삼는 분들도 계시고 꽃을 이렇게 와서 이렇게 다 올려놨네. 사실 돌이켜보면 여기 로마 제국이 여기까지 왔을 수도 없고 <laughs> 정말 이, 이 얘기를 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곳이 또 있을까요? 한번 또 탐험을 해볼까요? 아유타야? 재밌는데? 네, 여기는 마하탓 사원이고요. 아, 오늘의 마지막, 아, 사원 될 것 같네요. 아, 이게 그 유명한 마하탓 사원 여기구나. 아, 정말 급하게 다니라고 이게 이런 데인지도 몰랐네. 어우, 지금 번개가 쳤는데 다 둘러볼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여기가 어떻게 보면은 아유타야에서 가장 중심이 되는, 어, 사원 단지거든요. 어, 호수도 몇 개 있고 약간, 어, 이거, 이거 봐, 이거 봐. 저 먹으라고 놔뒀나 봐. 어, 에이, 가버렸네. 다 먹었나? 아, 이렇게 사람들이 동물들을 아끼네요. 아이고, 아유타야 왔는데 하늘이 노하셨네. 아, 비 안 와야 되는데. 아, 어차피 내일 한번 여기 더 와야 될 것 같아요. 어, 너무 멋있어서 넓기도 넓고 날씨도 워낙 좋네요. 아침 일찍 와서 좀 둘러볼 생각입니다. 아, 귀여워. 새들도 귀엽다. 아, 그냥 천둥만 치고 말지 웬만하면. 야, 이것도 뭐, 무슨, 무슨 예술작품 같아. <laughs> 방향도 굉장히 잘 돼 있고, 이렇게 새들이 저렇게 앉아 있는데 뭐 물 주는 것 같은데 물이 조금씩 나오는 거 아닐까요? 와, 뭐 다람쥐며 참새며 하, 살아있네, 살아있어. 제초 작업도 하시는지 여기 관리가 참 잘 되는 곳인 것 같아요. 아, 여기 좀 빡 뚫린 이 길도 참 멋있다. 아유타야 제가 일 박을 하기로 했거든요. 정말 잘한 선택인 것 같습니다. 아유타야를 당일치로 가기에는 뭔가 아깝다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팔 년 전에 왔, 어, 여기를 오려고 했을 때도 아, 일정상 당일치기를 할 것 같은데 좀 아깝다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왜냐면 이렇게 아름다운 곳이 있는데 당일 동안 훅 둘러보고 가는 것보다는 한 번쯤은 천천히 시간을 보내고 밤늦게까지 그게 더 좋겠다 생각을 했었어, 사실.
정말 하나의 왕국이었음을 알리는 엄청난 규모의 그런 유적지네요. 제가 예전에 그 터키 갔을 때 아니 유적지 갔을 때 이런 느낌이었는데 거기는 거의 다 폐허가 돼 있었거든요. 여기는 그래도 명맥이 좀 남아, 명맥이 아니라 규모가 그대로 있는데 어떻게 보면은 그리스에 있는 그 다른 유적지들 있잖아요. 그 델피 같은 유적지 있잖아요. 사실 거기 가면 별로 볼 거 없거든요. <laughs> 그래서 저도 델피 갔을 때 되게 실망 안 했어요. 왜냐면 터키의 에페스 유적지는 진짜 볼 게 많았거든요. 정말 이만 사천 명이 들어갈 수 있는 반원 극장도 그대로 복원이긴 하지만 다 그대로 돼 있는데 델피는 정말 실망스럽습니다. 근데 여기는 와, 여기 정말 그래도 뭐 보존, 복원시킨 거긴 하겠지만 그래도 이 원형들이 그대로 남아 있잖아요. 저기도 보면 아, 잘, 잘 해놨어요 진짜. 너무 아름다운 공원으로 만들어놨다. 이런 멋있는 유적지들 사이에 이렇게 공원까지도 만들어놨으니 진짜 아, 아유타야는 그냥 당일치기 이런 식으로 한국인들이 좋아하는 패키지 여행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오셔서 일 박 하시면서 정말 아유타야 왕국의 그 포스라고 해야 되나요? 그리고 그 과거의 영광은 지금은 뭐 보여주지 못하지만 근데 그때를 회상하면서 감상에 젖어가면서 이 정원 같은 아름다운 길들을 걸어 다니면서 산책해 보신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진짜 유럽이 부럽지 않습니다. 진짜 태국 이런 모습 처음인데 진짜 어메이징 타일랜드인데 <laughs> 비자 연장하기 아까워지지 않는 그런 <laughs> 여러분들 무비자로 오십시오. 음, 이쁘다. <laughs> 야, 진짜 이쁘다. 와, 여기는 어디 불상들이 다들 다 목이 잘렸어요. 그리고 다 불타버렸어. 이렇게. 이거 불탄 거 아닌가? 뭐 그냥 이끼인가? 어쨌든 원형이 너무 다 파괴되고 이거 뭐 거의 무식하게, 이건 완전히 거의 뭐 톱으로 잘라버린 것 같고, 이거는 뭐 그냥 형체가 없네 위에는. 와, 이건 팔도 다 잘라버리고. 야, 아니 이렇게, 어, 이게 저 큰 것도 그러네. 사실 이렇게 태국 여행하다 보면 불상들 목 잘린 게 많거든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아유타야 시대 때만 하더라도 이 인도차이나 반도의 맹주는 누구였냐면은 버마족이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은 버마, 그러니까 미얀마가 정말 그렇게 대단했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그때는 그랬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쟁이 나면은 맨날 약탈당하고 막 태국 사람들도 거의 진짜 정말 제일 싫어하는 민족이 바로 이쪽 버마 쪽이거든요. 버마 민족도 이제 치-, 침공해서 들어오면은 이렇게 불상들 있잖아요. 불상들을 다 이렇게 목을 자르고 배를 자르고 다 부셔버렸다고 합니다. 근데 생각해보면은 버마도 불교의 나라잖아요. 엄청 융성했던 나라잖아요. 근데 같은 민족, 같은 민족은 아니지만 같은 종교를 믿는데 왜 걔네들은 이거를 다 부셨을까? 그 조사를 해본 결과에 따르면, 뭐 제가 조사한 건 아니지만 그 당시에 사람들은 이 적국의 그 불상들 있잖아요. 요거에 목을 치거나 이렇게 불상을 파괴해버리면은 그 나라의 힘의 근원이 사라진다 라고 생각을 했었대요. 그래서 침공을 하면은 사람들도 잡고 보물도 훔치고 돈도 훔치면서 이렇게 불상들까지 다 부셔버렸다고 합니다. 정말 뭐 원래 나무, 이게 돌 색깔이 원래 이런 시커먼 색깔이었는지 모르겠는데, 야, 요거는 보면 예리하게 자른 거잖아요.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그 버마 사람들이 자른 게 아니라 도굴꾼들이 이거를 부신 게 아닐까? 부셔서 갖고 가서 팔고. 예를 들자면 사실 서양 사람들이, 유럽 사람들이 특히 동양의 그 불탑, 불탑 모양들을 굉장히 뭐랄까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뭐 다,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그래서 그 사람들이 그런 것들을 이렇게 컬렉션으로 이렇게 갖고 와서 박물관에도 이렇게 진열을 해놓고 전시를 하고 그렇잖아요. 그런 생각이 좀 들어서 좀 씁쓸하기도 합니다. 이런 도굴되고 뺏긴 문화재들은 다시 갖다 줘야죠. 그게 맞는 것 같아요. 그다음 한국에 있는 절들은 나무로 만들었기 때문에 어, 제작이 비교적 쉬웠을 텐데, 이 엄청나게 더운 나라에서 이렇게 수많은 돌들을 어디서 구해서 이걸 또 이렇게 지었다는 게 엄청난 불심일 것 같아요. 이, 이 상좌부 불교, 우리가 예전에 말했던 그 배웠던 소승불교잖아요. 소승불교는 어떤 종교냐면 진짜 자신들이 정말 열심히 믿고 막 그래야지 어, 좋은 곳으로 간다 라고 그렇게 믿었던 종교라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laughs> 그렇게 그렇게 법을 정해져 버리면 사람들이 어떻게 하겠어요. 진짜 미친 듯이 공양도 하고 기도도 하고, 뭐 우리나라 기독교에서 새벽 기도하고 뭐 저녁 기도하고 뭐 일요일 아침부터 밤까지 다 가서 봉사하고 그런 것처럼 어마어마하게, 어, 그리고 또 와서 엄청나게 또 노역을 하고 공사를 짓는데 또 몸으로서 또 희생하고 그러면서 아, 이런 엄청난 유적지를 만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아, 그 사람들의 노력이 헛되지 않아야 할 텐데, 음, 근데 그 제국이 사라져 버렸잖아요. 물론 이렇게 관광지가 돼서 어, 유명한 곳이 되긴 했지만 <laughs> 그, 그 사람들의 노력에 비하면 이거는 너무 협소하지 않나 그런 생각도 사실 들어서 뭔가 좀 안타까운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사실 저는 프놈펜에서 느꼈지만, 아, 종교란 무엇일까? 뭐 종교의 순기능도 있지만 이런 건 역기능 아닐까라는 생각도 사실 좀 드는 게 사실입니다. 야, 이건 뭐 바닥부터 지금 이 돌들 깨진 거 보이시죠? 그래서 위에 보면 엄청 드라마틱합니다. 진짜 이건 자연의 힘이 앙코르와트에서 느꼈지만 인간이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이게 바닥 좀 이렇게 눌린 것 좀 보세요. 왼쪽으로. 아, 그나저나 나무 사이에 그 불상이 낀 거 있잖아요. 그거 어디 있지? <gasps> 아, 저기네. 왜 사람들이 많이 있나 했다. 와, 장난 아닌데? 아니다. 여기 보면 다 앉아서 사진 찍잖아요. 그 이유가 그 불상을 신성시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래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위에서 찍지 말라고 하네요. 그럼 저도 이제 아래에서 찍도록 할게요. 사실 생각보다 불상 크기가 커서 조금 놀랐어요. 가서 보시면 어, 거의 사람 머리 한 다섯 개 정도 크기? 굉장히 크고요. 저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앙코르와트에서 보이는 그 툼레이더 거기랑 좀 비슷한 느낌도 있는데, 아, 이게 어떻게 이렇게 불상이 머리가 일로 들어갔냐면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런 불상들이 주변에 굉장히 많았을 텐데 목을 잘랐는데 이게 저쪽으로 들어간 거예요. 그런데 이게 자라면서, 이 나무가 자라면서 이런 것들이 하나하나 감싸기 시작을 한 거죠. 툼레이더 같은 경우에도 그렇게 돼 있잖아요. 이런 나무들이 줄기들이 커가면서 건물을 하나를 그냥 다 씹어 먹듯이 이제 들어간 것처럼. 야, 이 뒤는 어떻게 됐을까요? 갑자기 뒤가 궁금해졌는데, 야, 뒤에는 아무도 공개하지 않았죠, 이 영상은. <laughs> 이 뒤에도 이렇게 있네. 와, 나무가 그러니까 이 벽 자체를 다 씹어 먹은 거네요. 독특하죠? 원래 나무가 한쪽에서 자랐을 텐데 깨알같이 깨알같이 타고 이렇게 자라는 거예요. 이게 이거 완전히 이 벽, 이 벽을 그냥 뭐랄까 기둥 삼아서 자란 거죠.
와, 저 사실 저 불상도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하는데 이 나무의 생명력이, 생명력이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여기는 들어가지 못하게 돼 있는데 모든 불상들이 불탔고요. 그래도 저 메인에 있는 큰 불상만 살아남았네요. 독특하게. 아래에 있는 이 주니어들은 다 돌아가셨습니다. 네 시가 넘어가니까 이제 여기도 문을 닫는 분위기고요. 여기 보니까 뒤에 상점들도 이제 문을 닫네요. 기념품 파는 곳들도. 사실은 제가 이번 여행을 이렇게 시작을 하면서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왜냐면은 방콕 같은 경우에는 삼십팔 도까지 올라가는 너무나 더운 날씨여서 제가 결국에는 한 삼, 사 일 동안 못 견디고 뛰쳐나온 거거든요. 원래는 한 달 살기 하려면 한 육 일, 육 일 정도는 더 있었어야 딱 한 달이 되는데 뛰쳐나온 거예요. 근데 나오면서도 방콕 이 정도로 더운데 다른 도시들은 또 마찬가지로 덥지 않을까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하-, 한편으로는 서울에 있다가 약간 경기도권으로 이렇게 좀 나오면은, 교외로 나오면은 좀 시원하잖아요. 근데 그걸 약간 기대한 게 있었는데 나와보니까 정말 이 새소리도 있고 그리고 풀냄새도 싹 들어오고 가끔씩 꽃향기도 딱 들어오는데 아, 너무 잘한 선택인 것 같습니다. 제가 급히 들어와서 경황이 없었는데 여기 보니까 이 아주 이쁜 카페가 있었네요. 아, 이런 데가 있었네. 와, 뭐 결혼식 해도 될 것 같은 그런, 와, 꽃도 달려있고 밤에는 조명도 켤 것 같은데 지금 네 시 되니까 문 닫는 분위기예요. 일단은 손님들도 다 가는 분위기고. 아, 어, 너무 이쁘다. <laughs> 하트까지. 그러니까 비가 올 것 같으니까 이런 것들 다 이제 안쪽으로 들이고 있네요. 아, 이거 사진 찍기 좋은 장소들이 좀 있네. 아, 여기도 얘가 best photo spot은 여기입니다. 아, 진짜.